전열모자 TV.
우와, 엄청 크다. 모마이봉이잖아. 불량식품 그런 건 안 파나? 아, 이거 맛있는데. 와, 여긴 절대 애들이랑 들어오면 절대 안 되는 곳이구나.
아, 맞다. 이거. 210종 딱 맞아.
그게 뭔데? 포켓몬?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알아?
우보, 고, 아, 엄마 피카츄가 이제 피카츄랑 다른 포켓몬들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변하면서 싸우는 건가 봐.
각자 동시에 문제 카드의 빈칸을 퍼즐 조각으로 채우는
이렇게.
아, 세율아 이거 봐. 퍼즐 게임이야.
나도 알아.
해볼래 이거?
아니?
재밌겠다. 세율이 하고 싶다며. 재밌겠다.
이곳은 보드게임 천국이에요. 엄마, 포켓몬 카드 게임. 엄마, 나 이거 해보고 싶어.
세율아, 너 다 자꾸 포켓몬 카드만 찾을 거야?
아니요.
우봉고는 포켓몬 친구들과 우봉고 미니 포켓몬은 각자 동시에 문제 카드 빈칸을 퍼즐 조각으로 채우는 신나는 퍼즐 게임입니다.
네, 저 이거 뜯고 있는 거 지금 다 하고서 넘어가죠.
아, 이런 카드. 이 칸, 여기 있어. 이 카드에 맞춰서 걔네들을 맞추는 거야. 오, 이런 식으로 있구나.
뭐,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있구나.
아, 엄마, 이런 식, 아, 알았다. 이제, 엄마.
뒷장도 있어. 오, 응.
그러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가 봐.
응.
엄마 나 잘 봐.
봐봐, 여기가 난이도가 좀 더 어려운 거야, 세율아.
엄마.
이게 쉬운 면. 응?
엄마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어. 봐봐, 여기 봐. 이렇게 봐봐. 세율 이거 봐봐. 여기 칸에 맞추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응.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야.
응.
하는 거야.
응.
자.
1차.
세율 어떻게 하는지 알지?
응.
해봐봐. 해볼래? 같이 해볼까?
응. 좋아.
준비, 같이 해야지. 그럼 여기 좀 같이 중간에 놔줄래?
응.
<laughs> 함께 하자.
네.
준비, 시작.
일단 이거 여기 갖고 내 생각엔 여기야. 헉? 저기 아니야. 띠띠띠.
야, 이거 되게 어렵다, 근데.
삐리린. 엄마 내 생각엔 이거 여기?
응?
저기. 맞나? 맞겠지? 여기. 엄마 여기에 뭐가 필요해.
응?
이런 모양이.
이거 봐봐, 여기가 좀 납작한 면이 있고, 둥근 면이 둥근 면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거야. 맞아, 잘하고 있어.
삐리리.
못하는 올리고.
메타몽. 나 메타몽 지금 세 개씩. 메타몽 많아야 되다. 나 어느새 여기야. 이거 어려운데?
그치?
응.
쉽지 않아요.
됐다! 짠!
헉, 잘했는데.
<laughs> 너 뭐해? 장난다. 이, 이, 이.
네거리, 오룡, 용운, 한방시청, 정부차상, 갈마,
정부 차상, 정부 청사.
정부청사, 갈마, 월평, 맞지?
응.
감천, 갑천, 유성온천, 구함, 구암, 현충원, 월드컵 경기장, 노는, 노은, 지도, 반석.
갑천. 구암. 노은. 맞아, 다 맞았어.
평일, 토요일 찍고 싶은데. 어머, 카드. 아싸.
해, 거기 쓴다, 같이 찍는다고? 응. 여기 한번 가보자. 되게 크다.
처음 가보는데 가보고 싶대.
응?
촬영해서 일찍 갔다 와야 된다며.
푸시!
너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나야.
살살 눌러요.
엄마 이것만 들어줘.
새로 내려놓고 하면 안 될까? 엄마가 더 이상 손이 없어.
여기다?
응, 내려놔.
잠깐.
그거 할 거야? 캡틴 아메리카다. 오, 멋있는데.
무거워.
귀여워.
응.
오, 그거까지 끼기에는 새로 너무 많아. <laughs> 욕심이 과하구나.
<laughs> 뭐? 야, 이 부위는 그냥 놓고 가는 거야? 아니.
꼬치가 아니라 오징어 게임 아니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그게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도 있네. 엄마 왜 이렇게 딱딱해 탕후루가?
아, 뭐야. 아, 그치?
요!
내 거 돌려. 어.
애기를 이거 본다고 우리 한다고?
세리가 한대.
나도 하고 싶어, 엄마.
<laughs> 나온 거 있어?
엄마,
나왔다. 제 세율이 거야. 세율이 운세야.
하얀 건 종이요 검정 건 글자이니.
엄마 절대 이거 버리지 마.
또 먹어봐, 맛있어.
근데 귀엽다.
응, 맛있어?
응. 먹어봐. 아!
음. 엄청 시원해. 엄청 맛있다.
시원하고 맛.
바질? 허갈닭강정. 맛있겠다. 안 매워?
에?
안 맵지?
나중에 뭐지?
잘 먹네.
누구?
나의 누나. 잘 먹네. 너도 잘 먹어야지.
응. 나 그러니까 잘 먹어. 이거 그 뭐지?
닭강정.
이거 어떤 소스야?
달콤.
달콤? 달콤은 달콤하고 맛있는 거 아닌가?
맞아.
이게 이렇게 달콤하고 맛있다는 거야? 응. 그것도 매울 수도 있어. 안 매워. 나가.
아, 맞아?
푸동.
시계로 TV 나쁜 친구를 멈출 수 있는 제일 강력한 애가 한 방에 이렇게 운 좋게 나온다고?
진짜?
저거 좋은 거예요. 아, 몰라?
이게 무슨 카드인데? 얘 변기맨이다. 얘가 스피커맨 아니야?
아니? 걔는
얘 변기맨인데 눈이 왜 이래? 레이저 쏘고 있어, 얘는. 변기맨이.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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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토일렛이야.
어? 야! 하나도 겹치는 게 없어, 세율아. 봐봐. 우와.
우와, 다행이다. 맞지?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 근데 네가 좋아하는 그게 없네. 하필 타이탄 티비맨만 없네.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
근데
길 건너야 돼. 어, 맞아. 티프로방스. 맞아. 가오동 성당 바로 옆에 있네.
A P R O V E N C E 써 있는데요?
응, 여기.
나 침대를 다 읽었어.
응. 자리가 있을까?
P R E.
자리는 있어.
자리 많다.
사람도 많은 것 같아. 응. 눌러주세요.
어디?
눌러주세요. 잘했어.
마셔. 오, 밀크 너무 예쁘다. 맛있다.
한달 연어를 매운 나무로 돌아가기 갈망합니다.
로얄 알버트 건. 무슨 잼이지?
부럽다. 안 부럽다. 속상하겠다.
어때? 맛있어.
물어든 척 바나나다 물어다.
진하다. 맛있어? 다음엔 푸딩 먹으러 오자.
맛있어요.
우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